기차가 달려가고 시냇물이 흘러가고 사람들이 어제와 다름없이 느릿한 걸음을 옮기던 노근리의 길목. 육이오 전쟁이 터진 지 한 달 뒤 평화롭던 농촌 주곡리에 마을을 모두 비우라는 미군의 명령이 내려졌다. 주민들은 익어가는 곡식과 가축을 남겨둔 채 피난을 떠나야 했다. 오로지 안전한 곳을 찾아서. 미군들의 인솔에 따라 이곳에 도착했을 때
Right down the line, he's running, uh, kill them all. So what do you do?
이곳은 늘 지나다니던 익숙한 길목이 아니라 학살의 현장이었다. 도대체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세상에 이유 없는 일이 있을까? 그러나 도무지 설명할 수 없는 노근리 학살과 억울한 죽음의 이유. 그 이유를 찾기 위해 노근리 평화공원으로 걸음을 옮긴다. 그 사건이 일어난 날로부터 육십 년이 지난 뒤 아픔과 분노 속에 갇혀있던 기억들을 하나하나 되찾아 이 공원을 조성했다. 모두가 외면했던 학살 사건의 진실을 밝히고 그것을 기념하게 되기까지 그 과정은 생존 피해자와 유족들에게 닥친 또 하나의 전쟁이었을지도 모른다. 노근리 평화기념관, 이 녹슨 건물 앞에 선다. 우리의 역사 속에 얼마나 많은 진실이 파묻혀 녹슬고 있을까. 건물의 입구로 가는 좁은 내리막길은 마음의 준비를 하라는 조언인 것만 같다. 이제 곧 그날의 사건과 진실을 만나야 하니까.
칠십 년 전에 발생한 한국전쟁 중에 민간인들의 피해는 심각했다는 것을 여러분들도 잘 아실 겁니다. 그 대표적인 사건이 바로 노근리 사건인데요.
당초 노근리 사건을 기억하고 기록하기 위해서 노근리 역사공원, 노근리 역사기념관 이렇게 명명되었다가 노근리 사건이 가지는 인권과 평화의 의미를 되새기자는 뜻에서 저희 정무도 이사장님께서 정부 측에 명칭 변경을 공식 요청하셨고 노근리 평화공원, 노근리 평화기념관으로 명칭을 변경하여 현재 운영 중에 있습니다. 인권과 평화의 의미뿐만 아니라 노근리 사건이 과거의 아픈 사건이지만 이 땅에 이런 비극적인 일이 재현되지 않기를 바라는 뜻도 함께 담겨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사건은 전쟁으로부터 시작되었다. 누가 왜 전쟁을 시작했든 그 피해는 오롯이 전쟁을 알지도 전쟁을 일으키지도 않은 보통의 사람들의 몫이 된다. 농민들은 졸지에 피난민이 되었다. 더 안전한 곳에 가게 된다는 미군의 말을 믿었기에 땡볕 아래 무거운 짐을 지고 걸음을 옮겼다. 어디로 가는 것인지도 몰랐다. 아이도 노인도 임신부도 길 위에서 자고 밥을 지어 먹으며 어딘가 안전한 곳에 잠시 피해 있다가 머지않아 고향으로 돌아와 또다시 생활하고 농사짓는 시간을 꿈꾸었을 것이다. 미군의 지시대로 철길을 따라 걷고 또 걸었다. 노근리의 푸른 하늘 높이 폭격기들이 날아오는 것이 보였다. 그 여름날의 기억은 거기까지. 폭격기의 목표물은 전함도 군부대도 아니었다. 그늘 한 조각 없는 철길 위에 고스란히 놓여있던 피난민의 무리, 그 가여운 사람들이었다. 살아남은 사람들은 오로지 머리통 하나라도 숨겨줄 공간을 찾아 굴다리 밑으로 모여들었다. 그 공포와 침묵 속에서도 어린 생명이 태어났고 살기 위해 울음을 터뜨렸다. 굴다리 속으로 총성이 날아들었다. 무차별로 삼 박 사 일간. 총알을 피할 수 있는 곳은 쌓아올린 시체더미의 뒤편뿐이었다. 또다시 물어본다. 도대체 왜, 왜 그랬을까? 재현된 쌍굴다리 안에서 어이없는 공포와 좌절을 체험한다.
이름이 기록된 혹은 이름을 알 수 없는 희생자들을 추모한다. 정겹고 순박한 이름들. 누군가의 사랑, 누군가의 자랑, 누군가의 믿음이었을 그 사람들. 광기 어린 총격에 쓰러져간 희생자의 칠십이 퍼센트가 어린이, 여성, 노인이었다. 죄를 지었으니 총을 맞았겠지. 빨갱이가 있었겠지. 총알보다 더 잔인하게 날아드는 누명과 모욕들. 그날은 그렇게 지우고 싶은 기억이 되고 말았다. 다시는 떠올리기 싫은 그날의 상처. 그러나 드러내지 않으면 치유할 수 없다. 어떻게든 힘을 내 진실을 매장한 이 지하에서 벗어나야만 한다. 십 년이 지난 뒤 비로소 진실의 문을 두드리기 시작했다. 노근리 사건으로 어린 자녀를 잃은 피해자 정은용 선생은 생존자들의 기억을 헤집어 전쟁 범죄에 대한 진상조사와 손해배상 청원서를 한자 한자 써내려갔다. 그러나 미국이라는 거인과 거인의 눈치를 보아야 하는 약소국의 군사정권은 냉담했다. 삼십 년이 지나도록 답을 듣지 못했다면 다른 방법이 필요했다.
어, 저희 선친이 다섯 살 된 아들과 두 살 된 딸을 잃으셨어요. 그 한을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소설로 쓰기 시작했고요. 제가 구십일 년도 어, 봄에 사월 달로 기억하는데 그때 저희 선친이 쓰신 원고를 읽게 됩니다. 그 원고를 읽고 제가 어, 눈물을 흘리면서 어, 생각을 했어요. 저희 선친이 이러다가 돌아가시면 얼마나 큰 한이 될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그때 박사과정 중에 있었지만 논문 쓰는 것을 뒤로 미루고 이 년 반 동안 저희 선친의 소설 작업을 도와드렸고요. 이 소설이 출간되지 않았다면 노근리 사건의 역사는 세상에 드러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정은용 선생은 노근리 사건 피해자 대책위원장을 맡아 이 사건의 진실을 소설 속에 담아 호소했다. 비로소 노근리 사건은 조금씩 세상에 알려졌고 아픈 역사는 공감을 얻기 시작했다. 전쟁, 차별, 범죄와 재난. 수많은 구실 속에서 인간의 존엄을 지킨다는 건 저절로 되는 일이 아니라 누군가의 헌신이 필요한 일임을 깨닫는다. 명확한 증거, 그 모래알 하나를 찾기 위해 백사장을 뒤지는 집념의 나날들은 얼마나 지난하고 고독했을까. 그 끈질긴 싸움의 주역을 직접 만날 수 있었다.
미군이 노근리 학살 사건을 저지르고 퇴각한 이후에 노근리 쌍굴 사건 현장에 이제 북한군이 들어왔을 때 보니까 쌍굴 안에 수백 구의 시체가 있는 그 처참한 상황을 목도하고 정군 기자가 그것을 아주 구체적으로 기록한 바로 그 기사가 되겠습니다. 제가 이 기사를 찾아서 진정서에 포함시켜가지고 미국 정부에 다시 보냅니다. 그랬더니 미국 정부에서 답변이 오기를 미군이 노근 사건 현장에 주둔했으나 미군이 사건에 개입한 정보는 없다고 다시 거짓말 답변을 보내오더라고요.
가늠하기 힘들지만 말로 다 할 수 없는 힘든 싸움의 연속이었을 것이다. 인권을 위한 헌신은 반미주의자의 이념투쟁으로 왜곡되기 일쑤였고 진실은 여전히 외면당했으며 책임질 사람은 없었으니까. 노근리 사건 실체 규명을 위한 약 사십 년간의 고군분투. 긴 시간이었지만 아직 절망하기엔 이르다.
학문적으로 제가 논증해야 되겠다. 구십구 년 이월 달에 그 논문을 발표했고 그 논문을 미국의 에이피팀의 취재팀에 보냈고요. 천구백구십구 년 구월 달에 노근 사건에 대한 실태를 고발하는 탐사 보도가 전 세계에 타전되게 됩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에이피통신은 미군에 의한 민간인 학살, 노근리 사건을 전 세계에 타전했다. 지우려던 기억은 마침내 사실이 되고 역사가 되고 있었다. 진실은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했다. 공식적으로 노근리 사건의 진상조사를 맡은 것은 한국과 미국의 정부지만 그 결실은 오로지 피해자들이 직접 흘린 피, 땀, 눈물의 대가일 것이다. 피해자들처럼 과거의 지옥 속에 살고 있던 가해자들을 다시 만났다.
Shut up. I don't want to see it. There's something, buddy. I don't want it brought back to me. I, I didn't want to shoot nobody.
그들 역시 치유가 필요한 전쟁의 희생자였다. 사건 발생 오십 년 만에 마침내 미국 클린턴 대통령이 노근리 사건 피해자와 한국 국민에게 유감 표명 성명서를 발표했다. 비록 사과가 아닌 유감 표명이었지만 매우 이례적이고 대단한 성과였다. 지금까지 미군 관련 사건에 대해 미국 대통령이 직접 유감이나 사과 성명을 낸 유일한 사례이기 때문이다. 한미 간에 벌어진 역사 전쟁이자 인권 전쟁이라고 할 수 있는 노근리 사건. 승리는 마침내 반세기 넘게 집념을 가지고 미국과 싸운 생존 피해자들과 유족들의 것이 되었다.
저희 선친 때부터 저한테 이르는 이 과정은 개인이 담당하기에 너무나 무거운 짐이었고요. 고난의 행군이었습니다. 그러나 굉장히 중요한 지적 작업이었고요. 이 시대를 사는 이 한반도 어느 누군가는 해야 될 일이었습니다.
노근리 사건 진상규명의 목적은 폭로가 아니었다. 불가능한 일을 가능하게 만든 하나의 염원이 있었다. 우리의 희생이 헛되지 않기를. 다시는 이런 일이 반복되지 않기를. 언제 어떤 경우라도 인간의 존엄성이 지켜지는 세상이기를. 과거를 되살려 역사로 만들어낸 사람은 노근리 사건의 피해자들 자신이다. 상처투성이의 손을 먼저 내밀어 우리 모두에게 전하는 메시지가 들려오는 것 같다. 우리 이제 함께 평화를 만들어 갑시다. 육이오 전쟁 중 수많은 양민들이 억울하게 죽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침묵을 강요당했고 잊혀졌다. 하지만 노근리만은 이를 거부했다. 그리고 호소하고 증명했다. 대부분의 사건은 아직도 어둠 속에 갇혀 있다. 은폐하려는 자에 맞서 밝혀내려는 자의 싸움은 언제나 외롭다. 일상이 전쟁인 현대사회에서 지금 이 순간도 인권의 파괴와 인권 수호를 위한 싸움은 계속되고 있겠지. 노근리에서 인권과 평화의 메시지를 얻고도 내 최초의 질문 왜는 아직도 풀리지 않았다. 왜 죽였을까? 왜 죽어야 했을까? 수만 가지 이유 대신 전쟁이라는 한마디를 생각해낸다. 사람의 생명을 귀하게 여기는 세상, 그 세상은 전쟁이 없는 세상일 것이다. 그것이 바로 전쟁의 이야기이자 동시에 평화의 이야기인 노근리가 전하고 싶은 얘기가 아닐까.